장기 이평선 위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시가회복 요거 봐야 되는 건데 얘는 밑에서 잡거나 시가회복을 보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실 분들은 일 차 들어갈 수 있고 시가회복을 봐야 되는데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못 드리겠어. 이건 그냥 공부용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뭐 해보실 분들은 조금 소액만 들어가야 되는 건데 물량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공부용으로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덕전자도 공불이 뚫고 나오는 모습. 여기에서 이제 오늘 갭상승, 장기 이평선 위출발, 불변 위출발. 자, 여러분들 요거 시가회복 나온 보십시오. 대덕전자 시가회복 해주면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가회복 했죠? 그러면 바로 일 차, 일 차 들어가고 오일선 부근 아래에서 이 차 들어가시면 되겠죠? 진입 가능합니다. 자, 대덕전자 올라갑니다. 대덕전자 단타 수익은 나오고 있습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 일봉이 좋은 일봉이잖아요, 여러분들. 오거래일 위, 장기 이평선 위, 볼린저 밴드 위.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랬어요. 모든 거를 만족시키면서 출발하는 일봉은. 오늘 안 가도 스윙이 되니까 안 할 이유가 없다. 내려가는 흐름도 바뀌었죠. 자, 얘도 맛집 차트네. 음, 여러분, 요, 요, 요것도 시가회복 나오면은, 자, 요거 해라. <laughs> 일 차 들어가면 되겠네. 일 차 진입 가능합니다. 진짜로. 시가회복이 나왔잖아. 일 차 오일선 부근 아래로 뭐 얼마 안 되네요. 차이도 안 나. 음. 단타 손절은 뭐 내가 짧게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어딥니까? 오늘 저가 잡고 하시면 되지. 진입 가능합니다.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에스바이오메딕스 수익 나왔다가 거래 터지는 음봉이 나오면 돌아간다 그랬는데 여기 거래 터지는 음봉의 시가 만 삼천오백 원을 잡아주면 가겠다는 얘기죠. 다음 저항대를 향해서 가겠다. 만 오천 원 향해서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만 삼천오백 원을 잡아주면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손절을 만 이천팔백 원 짧게 잡고 잡아주면 일 차, 오일선 부근 아래 이 차 들어가시면 되겠죠. 거래 터지는 봉을 잡아준다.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두 번째 또 노릴 수 있는 거예요. 음. 잡아준다는 얘기는 다음 매물대를 향해서 올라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자, 이, 일, 땡 잡았습니다. 일 차 바로 들어가시고 오일선 부근 아래로 들어가시면 되죠. 손절은 만 이천팔백 원 잡고 하시면 됩니다. 짧은 손절. 또 한 번 가능합니다. 에스바이오메딕스 잡으신 분들 나 있다. 오늘 두 번. 아침에 한 번 드렸고 거래 터지는 봉 잡아서 또 할 수 있다. 에스바이오메딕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개꿀이다 개꿀. 자, 여러분들 요거 나라셀라는요. 응? 이제 하면 돼.
손절 종가 얼마입니까? 사천칠백오십 원 손절 딱 잡고요. 하실 분들은 이제 하면 됩니다. 이제. 손절 짧네. 지난주에 막 떠서 제가 분석을 해드렸어요. 이거 따라 들어가면 쳐맞습니다. 이거 매집봉 될 확률 팔십오 퍼센트고, 어? 첫 번째 찌르러 가는 자리니까 매집봉 될 확률이 높고, 다음 차 때 보면 된다. 이 위에 이제 나오는 거 보고 나서 안착하는 거 보고 나서 하면 된다 했는데 쭉 빠졌어. 이제 하면 돼요. 아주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저 언더까지 위에서 안착을 하는 게 더 좋은 건데, 어? 애가 영이 나오고 여기, 여기까지 이제 좀 안착을 해주고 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자리는 손절이 짧아서 좋은 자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일기획도 이제 이 위에서 큰 박스권으로 놓고 보면은 지금 이제 하단부로 볼 수가 있겠고요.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에서 뭐 나가지는 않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무거운 주식이죠. 무거운 주식인데 아직 이 내려가는 흐름을 바꾸지는 않았습니다. 바꾸지는 않았지만 보시면은 최근에 여기에서 지금 공구리를 치고 나오고 있어요. 이 공구리를 뚫고 장기 이평선에 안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애 같은 경우는 뭐예요? 여기 다음 매물대 여기까지는 찌르러 올라갈 수 있다. 이평 때리기가 가능한 종목이에요. 약 이만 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는 종목이다. 뭐 퍼센테이지가 크지는 않습니다. 어, 우량주다 보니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이만 원을 뚫어주고 나면은 여 큰 우하향 상단까지도 올라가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 뭐 우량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보실 수 있는 종목이죠. 자, 흐름 바꿨고요. 큰 공구리 쳤고 만 원까지 올라갈 자리 있고, 밑에서 거래 들어왔고, 큰 흐름은 안 바꿨지만 작은 흐름 돌아갔고, 만 원 많이 가주면은 이 큰 흐름 상단 만 천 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다라고 보고서 스윙을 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빛샘전자 잡으신 분들 어, 뭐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오늘 아침에 드린 거 옵트론텍이랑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좋은 일봉이다 라고 이제 지난번에 공부용 삼월 달에도 한번 말씀드린 거고, 아침에 드린 겁니다. 시가회복 나오면 진입 가능하다. 시가회복이 나왔어요. 그럼 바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일봉 보시면은 맛집 차트에서 이제 흐름 바꿨어요. 스윙도 가능합니다. 반등 나오면 어디까지냐? 요 앞에 전고 칠천사백 원까지 올라갈 자리 있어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에이비엘바이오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역사적 신고가부터 요 내려가던 흐름이 돌아갔단 말이에요. 이 큰 흐름을 지금 돌리고 있는 자리입니다. 스윙 가능하겠죠. 장기 이평선하고 이격은 조금 벌어져 있어요. 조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을 손절을 잡으면 손절이 깁니다. 따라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박스를 치고 있는 여기를 잡고 하는 거거든요. 하단을 이만 사천팔백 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되고요. 이 종목도 여기는 어, 동그라미 영역은 분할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다. 반등이 나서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일 차적으로 삼만 사천오백 원 많이 가지면 신고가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흐름 바뀌고서 지금은 저점 고점이 다 올라가고 있는 요 우상향입니다. 이 우상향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 흐름입니다. 내려가는 흐름이 아직 안 바뀌었어요. 그리고 공구리도 아직 안 쳐져 있어요. 최소한 여기 공구리는 치고 나와야 돼요. 여기 공구리를 치고 나오면 그때 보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요 작은 공구리가 아니라 여기까지 공구리를 쳐주는 게 제일 좋아요. 삼천백팔십 원 위로 올라오고 나서 육십일 선 안착하는 거 보고 나서 하셔도 됩니다. 굳이 지금 들어가실 이유 없어요. 자, 삼월 십구일 우리 멤버십 종목 어, 시간 뭐, 어, 한 이 주 정도, 일 주 반 정도 걸렸는데 다 수익 나옵니다. 금양그린파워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항상 스윙이 되는 자리에서 해야 그날 안 가고 조금 시간 걸려도 올라갈 확률이 높다.